떴어. 구동장치 이상. 차가 이때부터 잘 안 나가요. 제일 공포스러운 문구죠. 엔진 powertrain 계통 쪽에 뭐 터보, 엔진, 변속기 쪽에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올라와요. 고속도로를 주행 중이시라면 졸음쉼터나 휴게소에서 시동을 껐다가 한 일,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걸어줘 보세요. 출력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일시적인 고장이라고 하면.
아, 많이 더뎌진 게 느껴지나요?
네, 터보 제어가 안 되거나 뭐 예를 들어 연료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도 그럴 수 있고, 엔진 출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어떤 고장도 구동장치 이상으로 띄어요. 세밀한 내용은 이제 진단기로 찍어봐야 되니까 가까운 정비소에 방문하셔가지고 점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게로 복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오늘 BMW F ten 오이팔아이예요. 엔진 형식 N N20 엔진이에요. 사기통 가솔린 엔진인데, 혹시 김피디님, BMW 오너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뭐죠?
구동장치 이상 서행하십시오. 최대 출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문구를 되게 무서워요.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혹은 팔십 킬로미터 정속주행을 하다가 악셀을 깊이 밟아서 출력을 내려고 그러면 경고등이 띵, 구동장치 이상 띵 뜨면서 가속 불량을 야기하는 문제를 갖고 있어요. 삼이공 아이, 오이팔 아이, 삼이팔 아이 이 당시에 나왔던 N N20 형식의 엔진에서 이 문제로 좀 약간 고질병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김남수 과장이 작업하면서 중간에 한번 설명드릴게요.
과장님, 지금 나오고 있는 물이 뭐예요?
냉각수. 비엠더블유는 벤츠나 아우디처럼 배출구가 따로 없어가지고 물호스를 하나 뽑아서 구동액을 빼야 되는 구조다 보니까 터보에도 이제 냉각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냉각수를 좀 빼줘야 돼.
저번에 시운전 하다가 최대 구동 출력을 사용할 수 없다는 그런 경고등이 떴는데 중속이나 아니면 고속에서 뜬다고 하더라고요. 저속에서 운행하시는 분들은 굳이 교환을 안 하고 하셔도 뭐 상관없는 문제인지.
일단 구동장치 이상을 띄운다는 것 자체가 터보만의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연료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플러그 코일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센서 하나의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 경고등이 떴다고 하면 주행을 최대한 하지 마시고 정비소로 가서 점검을 받는 게 우선순위가 되는 거겠죠.
원인이 한 가지가 아니라 복합적인 문제가 있다 이거죠.
네, 원인이, 네, 맞아요. 한 가지가 아니라 수천 수만 가지여가지고 정비사들도 고장 코드를 찍어보지 않고서는 어떤 고장이라고 확실하게 대답을 절대 해줄 수가 없어요.
차 모르는 사람이 그냥 하는 거예요. 트레이닝이 소모품은 아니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좀 그을린 부분인데 이제 색깔이 조금 다른 게 보이지? 네. 원래는 이제 이렇게 막아서 압력을 이제 형성을 해줘야 되는데 압력이 조금 조금씩 이제 빠졌던 흔적들이 보이는 거지 지금.
왜 빠지는 거예요?
진공 형성이 제대로 안 됐다거나 조금이라도 배압이 빠졌다거나, 빠지면은 이렇게 살짝씩 벌어지거든.
저게 지금 초기 증상이에요? 아니면 쌓이고 쌓인 증상이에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초기 증상? 만약에 배압이 계속 꾸준하게 빠졌다 그러면은 그을린 게 심했겠지. 근데 지금 뭐 그을린 게 엄청 심한 수준은 아니고 살짝만 이제 그을려 있는 거지. 일단은 지금 이제 터보 뜯을 건데 안에 상황을 확실하게 보고 diverter 밸브도 한번 뜯어보고 분석을 또 해봐야지. 지금 여기 끝에가 살짝 녹았어.
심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육안으로 봐서는.
음, 제 역할을 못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방금 냉각수가 떨어진 거는 아까 냉각수 드레인을 했는데도 떨어진 거잖아요.
물라인에도 냉각수가 흐르지만 엔진 안으로도 가고 터보 안으로도 냉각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호스에서 냉각수를 뽑아낸다고 해서 엔진 안에 있는 냉각수가 전부 다 나오지가 않아요. 이제 호스를 하나하나 뽑을 때마다 냉각수가 자꾸 떨어지는 거죠.
작업하실 때 리프트를 띄워가지고 아래서 위를 보고 작업을 하시는데 크게 사고 날 수 있는 것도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예전에 처음에는 막 물폭탄도 많이 맞고 오일폭탄도 많이 맞고 했는데 맞아본 놈이 잘 피한다고 몇 번 맞아보면은 이 각도면은 안 맞을까 생각하면서 안 맞을 수 있는 공간으로 내가 가서 다른 공구를 이용해서 물호스를 뽑는다던가 그렇기 때문에 작업하다가 팔에 묻는 경우는 있어도 얼굴에 묻는 아 절대 없죠.
얼굴에 직격타로 맞는.
내 얼굴은 소중하니까. 이게 이제 터보 쪽에 이제 물 라인인데 냉각수 라인이어서 터보 쪽에 열을 식혀주는 건데 지금 여기 오링은 육안으로 봤을 때 눌림은 있어요. 근데 반대편 보면은 차이가 좀 있죠. 새까맣게 타서 그을린 자국도 있잖아요. 이거는 블럭으로 가는 방향인 거고 얘는 이제 터보 쪽에 박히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건데 블럭에 들어가는 거는 타지 않았죠. 근데 터보 쪽으로 가는 거는 탔단 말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면 터보 안쪽으로는 열이 엄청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얘가 이제 바이톤 오링이라고 해서 고열이어도 버티는 오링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일반 오링을 끼게 되면은 그 열을 버티지 못해서 다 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오링을 쓰게 되면은 수명이 되게 짧아지는 거예요.
지금 이제 터보를 다 뜯어냈는데 배압이 왜 샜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여기 있는 신품이랑 여기 있는 구품이랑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로 이제 강제로 밸브를 닫아 볼 거예요. 닫혔죠?
네.
어, 존나 짱짱한데? 아까 이렇게 안 짱짱했는데? 밸브가 닫혀 있는 상태에서 살짝씩 움직이거든요. 살짝씩? 움직이는 거 보여요?
네, 보여요.
보이죠?
네. 저게 원래 돌아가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완벽하게 밀착이 돼서 압력을 형성을 해줘야 되는데 다른 면으로 인해서 배압이 유지가 되지 않고 계속 배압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거죠.
노후돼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응. 열렸다 닫혔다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은 여기 있는 면이 닳는 거죠. 이제 신품을 한번 해볼게요. 닫혔죠?
네.
아무리 세게 해도 움직이지가. 이게 아주 정상이라는 거죠.
아, 그래가지고 저 알피엠에서는 끄떡 없다가 고 알피엠 사용하면은
압이 미세하게 빠지니까 평상시 주행할 때는 못 느꼈다가 풀악셀을 밟았을 때나 그럴 때는 이제 압력이 조금 조금씩 계속 빠지니까 그런 증상을 나타내는 거죠.
김 피디님, 그 아우디 오너로서 오 시리즈 승차감이 좀 어떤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 처음 타보는데 되게 중후하고 무거운 느낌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볍고 경쾌해가지고 놀랐어요.
네. 그쵸?
네.
좀 약간 이제 브랜드별로 차이가 좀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시운전했을 때 힘이 없었는데 어느 정도 힘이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아, 터빈 돌아갈 때 엔진 힘 자체가 소리가 다른 것 같아 지금. 확실히 달라. 다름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백이십에서 힘이 빠졌던 느낌이 있었거든, 차가. 아, 힘 안 빠져.
수리 전 시운전과 같은 맥락인데 경고등이 뜨지 않네요.
없죠.
네.
지금 오천 알피엠까지 돌려보고 오천오백 알피엠까지 돌려봐도 경고등 안 들어와요 지금. 우리 김남수 씨가 잘 고쳤습니다. 제 과장이 아, 일 엄청 잘해. 차는 잘 고치는 것 같아요. 키로수가 이제 십만이 안 된 시점에서 좀 망가져서 좀 아쉽긴 한 부분이긴 한데요. 향후 십만 이상은 안전하게 잘 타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